아빠 잠깐만 아빠 잠깐만요 뭐요? 어? 누나한테 축하한다고 하면 해줘 뭘 축하해? 임신 아그걸안한 아, 알지 이제 좀 있으면 낫잖아 아 그러지 뭐뭐해라 거. 그냥 누나한테 하고 싶은 거 영상 편지 누나한테 영상 편지 이순아 식구들 받아왔다 친구

아, 돌아, 돌아. 두행복게래 오늘. 아빠가 웃겠다 Bye. <laughs> bye. 기다웠다. <여기 나왔다>. <laughs> 안녕, 언니 yeah, 언니 bye. 안녕. 다 건강하세요. 어, 언제 두 달이에요? 어제 아기 나요? 아기 언제 두달 나왔어? 개월. <laughs> 어, 12월달이요? 어, 1 2월 이름 뭐, 뭐 했어? 이름, 이름? 지었어? 이름 없어, 아 애기 남이야, 누니다 봉달은 3일생네 와, 시간 빠르다. 이거 그 누나하고 진안이한테 얘기, 뭐, 얘기하면 뭐, 축하한다고. 미세나 무슨 소리? 잘 보내고. 또 마음으로 사랑한다. 해주서 해주다. 우리 사인님 사랑합니다. 진아님, 우리 진아님 항상 고 행복하세요. <laughs> 칠포리였습니다. <폴이> 월포리도 <laughs> 갑니다. 즐겁게, 재밌게 놀다가 집에 가겠습니다. 바이바이. 바이바이.